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내 몸의 알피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가장 요즘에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 제가 지금까지 연구했었던 인간의 인체 중에서 가장 또 중요한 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되게 좀 어렵더라고요. 알피엠이라고 어, 표현을 한 거는 좀 인간이 아닌 자동차나 기계를 빌어서 얘기를 한 건데, 어, 이거 하나만으로 표현하기 좀 그렇고요. 뭐 텐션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흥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활성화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제가 오늘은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이걸로 풀어갈 수 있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개략적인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지금 제가 연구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 분야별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가 되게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개념이긴 해요. 저도 모르고 있는 개념은 아닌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이거를 어떻게 풀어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되게 달라지더라고요. 자, 일단은 조금 쉽게 얘기해서 어, 사람의 일생에서도 있지만 아니면은 하루에도 있습니다. 자, 일단 낮이 있고 그리고 밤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낮에는 텐션이 좀 올라가고 밤에는 좀 텐션이 내려갑니다. 뭐 이거를 아까 얘기했듯이 텐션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세상의 그 규칙 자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낮에는 일어나자마자 우리가 좀 일어나긴 힘들지만 태양을 보고 일을 하고 하다 보면은 텐션이 올라가는데 밤에는 텐션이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잠을 자야 되는 거죠. 근데 이 개념들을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느냐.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하잖아요. 이거는 이 밤이 되었으면은 몸의 텐션이 내려가야 되는데 이러지 않고 밤에 오히려 텐션이 올라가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거죠. 물론 이 차이는 사실 측량하거나 음, 뭐 이렇게 좀 어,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기는 해요. 근데 이 또 몸이 뇌가 활성화되는 경우가 있고 육체가 활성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물론 뭐 뇌도 육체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굳이 나눠놓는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뇌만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운전을 하다가 고속으로 달릴 때는 알피엠이 올라가잖아요. 그런 다음에 어, 알피엠이 떨어져서 멈춘 다음에 시동을 끄고 잠을 자야 되는 건데, 이상하게 몸은 되게 피곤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잠, 밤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그런 거죠. 몸의 텐션은 내려갔는데 뇌의 텐션은 올라간 거예요. 아, 물론 두 가지가 다 그럴 수도 있기는 하죠. 근데 몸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고 싶은데 뇌가 깨어있는 겁니다. 제가 자주 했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제가 그림을 그리고 나면은 그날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머릿속에 굉장히 텐션이 최고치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제가 작업을 하고 있을 때는. 근데 새벽에 그 작업을 하면은 그 텐션이 낮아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 몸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내가 몸의 알피엠을 올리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를 부른다, 아니면은 운동을 한다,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가 어, 준비 운동 같은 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준비를 한다라는 게 뭐냐면은 몸을 좀 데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르던 운동을 하던 낮춰져 있는 텐션을 올려놔야지 본격적인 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자동차에 예열을 하든, 예열을 하는 것처럼, 물론 요즘에는 좀 예열이 필요 없기는 하지만 근데 그 예열 시간이 짧아졌을 뿐인 거지 예열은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우리의 몸은 확확 바뀌는 사람들도 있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엄청 프로 이런 뭐 연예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몸이 안 좋거나 몸이 다운이 되어 있는데 카메라가 돌아가면은 바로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어 잘 쇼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텐션을 올리고 낮춘다라는 게 이게 훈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몸의 모드를 변경을 하려고 했었을 때, 아니면 조건 반사적으로 내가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된다. 뭐 잠을 자는 경우에도 내가 음, 뭐 이런 거를 음악을 들으면서 하면 잠이 온다. 아니면은 인간의 몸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으로는 핸드폰을 끄고 불을 끄고 그리고 좀 이렇게 편안한 곳에서 잠자리를 하면은 뇌가 실제로 좀 텐션이 떨어지면서 아, 이게 잠이 자는 모드구나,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내가 침대에 누웠는데 누워가지고 계속 핸드폰을 보고 뭔가 어, 여러 가지 막 좀 뇌를 활성화시키는 거를 하게 되면은 내가 누워있다고 하더라도 뇌의 텐션이 떨어지지 않고, 아, 여기 누워있을 때는 오히려 뇌의 텐션이 올라가야 되는 때구나 라고 훈련이 되고 몸에 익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이거를 인위적으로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내 몸의 텐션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부분적으로 필요한 경우들도 있어요. 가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노래를 부르는 쪽에 텐션이 좀 올라가야 되는 거겠죠.
자, 어쨌든 요 낮과 밤의 약간 그 메커니즘을 좀 보자면은, 자, 낮에 이제 새벽에서 일어나서 텐션이 좀 이렇게 올라가야, 올려줘야 돼요. 텐션을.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움직이지 않으면은 사실 계속 몸이 처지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 군대 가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laughs> 이렇게 구보를 하고 하잖아요. 구보를 하고 몸을 움직이고 하면은 몸에 이제 텐션이 좀 올라가요. 그리고 식사를 한다라는 것 자체도 텐션을 올려주는 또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밤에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밥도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왜냐면은 뭔가를 먹는 행위 자체도 이 텐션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아, 이게 너무 워낙에 복잡한 <laughs> 얘기다 보니까 제가 좀 두서없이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 낮과 밤도 있지만 내가 일생에서 아이일 때가 있고, 자, 노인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아이일 때는 텐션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일 땐 점점점 텐션이 이렇게 높아졌다가 노인일 때는 점점 점점점 텐션이 낮아져요. 그래서 아이일 때는 막 천방지축 날뛰기도 하고 어린아이들을 보면은 야, 쟤네들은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지치지도 않고 움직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저도 보면은 어, 다들 그러기는 할 텐데 마음도 좀 들떠 있고 이렇게 안절부절하지 못한단 말이죠. 근데 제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뭔가 안정을 되찾아가는 것도 있지만 몸의 텐션이 자체가 떨어지는 것들도 있어요. 그게 머리의 텐션들도 있고 감정도 그만큼 쉽게 동요되지 않는다라는 좋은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감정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것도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어렸을 때는 뭐 쬐끄만 것만 해도 막 까르르 막 웃으면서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은 뭐 저게 뭐 이렇게 재밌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게 되지만 옛날만큼 뭘 해도 별로 재미가 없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공부도 때가 있다라고 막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낮과 밤도 제가 뭐 이거 이 사이클이랑 좀 비슷합니다. 낮에는 점점 이렇게 올라갔다가 밤에는 떨어지게 되는데, 어, 근데 요 사이클을 맞춰야 되는데 몸에서 불균형이 오면은 되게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은 몸의 알피엠을 높게 써야 되는 때인데 몸이 텐션이 낮아져 있는 거죠. 그러면은 사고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좀 다시 또 두서없이 얘기를 하게 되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아무것도 아닌 걸로 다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소랑 똑같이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뭐 허리가 삐끗한다거나 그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몸의 텐션을 어느 정도는 일정하게 유지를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것들, 이것들도 억지로 조금씩은 내가 올려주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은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생각하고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텐션을 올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아까 조건반사적인 훈련을 얘기를 했, 했듯이 운동을 하면은 실제로 몸의 텐션 자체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운동을 나이 들면은 계속 해줘가지고 몸의 텐션을 좀 올려줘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딴 생각을 하거나 갑자기 몸에 긴장감, 이걸 뭐 긴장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긴장감이 풀어졌을 때, 자, 텐션이 내려가 있었을 때 내가 텐션이 올라가 있는 뭔가를 갑작스럽게 하게 되는데, 이게 뭐 정상적으로는 몸에 전환이 되거나 아니면 워밍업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 있겠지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무거운 운-, 거를 들다가 이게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평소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 텐션이 그 뇌의 텐션이 떨어져 있게 되면, 그러니까 뇌의 텐션이 올라가 있었을 때는 내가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뇌의 텐션이 떨어져 버리게 되면은 이거를 해야 되, 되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좀 잘 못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육체의 텐션도 떨어지고 뇌의 텐션도 좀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뭐 게임도 나이 들면 재미가 없어지고 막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해요. 다 때가 있다. 그러니까 공부도 때가 있고 뭐 사랑도 때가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음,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은 젊었을 때처럼 뜨거운 사랑을 한다거나, 어, 뭐 언어를 배울 때도 어렸을 때 배우는 것처럼 되게 잘 배우기가 좀 힘들다라는 거죠. 물론 어리다고 다 공부를 잘하고 하는 것도 아니기는 합니다. 자, 이게 공부에 대해서도 조금 잠깐 얘기를 하자면요. 자, 뇌가 있고 육체가 있습니다. 사람 중에서, 어, 육체의 텐션을 잘 조절을 하는 사람이 있고 뇌의 텐션을 잘 조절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는 뇌의 텐션, 뇌나 육체나 텐션이 높기 때문에 뭔가를 공부하기 조금 좋은, 좋은 거죠. 근데 이거를 좀 잘 적용하면은 좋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내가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몸의 전체의 텐션이 높은데 머릿속의 텐션만 높이려고 하니까, 아, 공부하기 싫고 나가서 뛰어놀고 싶고 어릴 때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어, 인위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은 내 모든 텐션을 뇌에 집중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뇌의 알피엠을 올리지 않으려고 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할 수 있는 한계치가 백인데 내가 오십 정도만 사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공부를 하고 있을 때는 팔십 정도의 알피엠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뇌에 텐션을 올리지 않으면은 요 오십으로 그냥 고정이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라는 거는 제가 봤었을 때, 어, 이 뇌의 텐션을 올리는 작업의 훈련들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그게 변화가 잘 가능한데 이게 잘 안 되는 애들은 이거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팔십 정도의 공부를 했었을 때 누군가는 훈련을 해가지고 백의 뇌를 만들어 놔서 텐션이 백까지 올라갈 수 있게 해놔가지고 이거를 공부를 잘 할 수 있지만 누군가는 오십까지밖에 생각을 잘 안 해봐가지고 이게 과부하가 와버릴 수가 있어요. 인간은 과부하가 오면은 그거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잠이 와버리는 겁니다. 운동을 하려고, <laughs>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머리를 쓰는 거에 사실 제가 봤었을 때 이거는 훈련에 의한 거지 타고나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어, 이 머리 쪽으로 의식을 하고 훈련을 하면은 최대의 텐션으로 끌어내가지고 이거를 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오십까지밖에 쓰지 않는 걸로 훈련이 돼버리면은 이 이상 써게, 쓰게 되면은 잠이 와버리고 공부가 뭐에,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게 또 계속 지나가다 보면은 뭐 난 나중에 그게 잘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밤에 아, 공부를 하면 잠이 온대 라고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이게 훈련이 안 된 사람은 실제로 공부를 하면 밤에 잠이 잘 올 수도 있고 훈련이 된 사람은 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뇌의 텐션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잠이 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 세상에 일어나는 그리고 육체적인 것들의 많은 것들이 이런 텐션으로 설명을 할 수가 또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내가 뇌의 텐션을 백을 사용하는 사람이랑 그리고 뇌의 텐션을 오십을 사용하는 사람이랑 이게 사용하는 에너지가 다르겠죠. 그죠? 그래서 머리를 잘 쓰는 사람은 머리만 잘 써도 그 뭐야 이렇게 영양분을 되게 많이 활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 제가 나이가 들수록 텐션이 떨어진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몸 전체의 에너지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는 머리에 백 퍼센트의 텐션을 돌리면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번에 집중을 해서 뭐 세 시간 이상씩 집중을 할 수 있었다 라고 하면은 나이가 들어서도 이게 훈련이 된 사람은 백의 알피엠을 써가지고 뇌를 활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시간 자체도 떨어진다 라는 겁니다.
이게 단면적으로, 단편적으로 잘 보여주는 게 프로게이머 같은 경우들이 그렇죠. 프로게이머가 그냥 앉아서 게임만 하면 되는 것 같지만 의외로 그 뭐랄까 선수 수명이 가장 짧은 이 스포츠, e스포츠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십 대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솔직히 이제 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으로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반응 속도라든지 아니면은 이 많은 것들을 했었을 때 뇌에 과부하가 온다라든지 여러 가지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뭐 홍진호, 임요환 선수 같은 사람만 봐도 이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벌써 십 대, 이십 대 초반의 선수들을 이기지 못하는 상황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훈련을 통해서 내 뇌 텐션을 최대한으로 쓸 수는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거를 쓸 수 있는 에너지 자체가 줄어든다. 그러니까 몸 전체의 텐션이 줄어든다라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 몸의 텐션을 집중해서 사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젊었을 때, 음, 좀 민망한 얘기긴 하지만 젊었을 때는 남성 같은 경우에도 뭐 발기부전이 오거나 그런 경우가 없잖아요. 몸에 워낙 에너지가 넘치니까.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런 성생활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거는 여러 가지의 텐션들이 많이 떨어져서 그러는데, 어, 그럴 때는 몸의 전체의 텐션을 사실 올린다라는 건 어렵기 때문에 그 나의 성기능 쪽의 텐션을 인위적으로 좀 올리려는 그런 훈련과, 어, 그런 뭔가 집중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음, 제가 이거는 뭐 단편적으로 좀 이해하기 쉬운 얘기들을 위주로 얘기를 한 거고, 여러 가지를 풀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내 인간의 뭐 한 사람의 몸뿐만이 아니라 뭐랄까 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사회적인 것들도 있습니다. 사회 현상적으로 사회 현상적인 텐션이 있어요. 음, 뭐 우리가 이천이 월드컵 같은 거를 했었을 때는 전 국민이 엄청나게 뜨거웠었잖아요. 그리고 무슨 뭐 일이 있거나 어, 아니면은 주식시장 같은 거나 부동산 시장 같은 거를 보더라도 이게 한번 이렇게 텐션을 올리기가 되게 힘든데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텐션이 올라가서 그럼 이 텐션을 또 낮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점점 낮추면은 또 이게 또 끝도 없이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거를 반복해 하면서 하죠. 우리가 이거를 차트화 시키게 되면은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을 시키게 되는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우리가 운동 경기 같은 것들을 봤었을 때 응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응원이라는 게 사실은 객관적으로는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응원이 있고 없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꼭 이기고 지는 것도 아니고 실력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건데, 우리가 홈그라운드, 홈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홈 어드밴테이지가 있어가지고 내가 홈구장에서 이렇게 경기를 뛰면서 응원을 받으면, 물론 뭐 왔다 갔다 하는 다른 원정팀은 뭐 이렇게 몸도 피곤하고 막 그런 것들도 있지만, 실제로 내가 수만 명의 관중들이 응원을 하고 이거를 하면은 이 사람들이 실제로 에너지를 받는단 말이죠. 이거는 겪어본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보이지 않는 수치지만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마치 응원으로 사람들의 텐션을 올려주면은 사람의 몸이라는 거는 텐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니까 텐션이 높은 상태에서도 이 안에서도 이게 사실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응원을 통해서 이 텐션들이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상대팀들은 뭐 야유를 보내거나 상대팀의 응원을 보면서 약간 주눅 들어가지고 텐션이 낮아지는 것도 있는 거고요. 뭐, 자, 그리고 이런 사회적인 것도 있고, 음, 또 기본적으로는 사람의 몸의 이제 열량이나 아니면 기초 대사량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우리가 텐션이 높기 때문에 살이 잘 안 찌는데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살도 잘 찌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몸의 텐션을 지속적으로 높여주는 노력이 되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또 사람이 높은 텐션으로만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휴식을 통해 가지고 완전히 텐션이 낮아졌다가 올라갔다를 또 반복을 하게 됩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사실 이거 제목도 재미가 없고 음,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모르는 개념이기는 한데, 앞으로 제가 여러 가지를 연구를 하고 설명을 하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리고 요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제가 연구를 지금까지 하면서 야, 이건 진짜 너무 가장 중요하고 제 연구 주제들 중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즘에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이거를 연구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